샬롬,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말씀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하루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십일월 십구일 목요일 에스겔 십육 장 삼십오 절로 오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날마다 주께로 육십 페이지입니다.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패역하고 음행한 유다 백성들의 그 죄악상을 살펴보았습니다. 에스겔서 십육 장 십오 절로 삼십사 절까지의 내용이었죠. 그리고 이제 음행을 행한 그 유다 백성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오늘 등장하고 있습니다. 모세 율법에 의하면 간음은 사형에 처하는 중대한 그런 범죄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간음한 여인을 현장에서 잡아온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 죽여야 한다고 말했던 그 장면이 요한복음 팔 장에 기록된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이 간음이 사형에 해당하는 중범죄인 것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신을 섬긴 유다 백성들의 그 행동은 영적인 간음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지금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고 계시는 것이죠. 유다 백성이 받게 될 심판의 내용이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에 걸쳐서 크게 세 가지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세의 침략에 의해서 백성들이 처참하게 죽음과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집과 재산이 약탈당하고 온 나라가 황폐하게 되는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심판은 이방인들의 수치와 비웃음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토록 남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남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사십이 절을 한번 볼까요? 그리한즉 나는 네게 대한 내 분노가 그치며 내 질투가 네게서 떠나고 마음이 평안하여 다시는 노하지 아니하리라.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냥 포기하고 놔두면 되는 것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방 나라를 진노의 회초리로 삼아서 이 남유다 백성들을 친히 때리고 계십니다. 마음속 눈물을 삼키면서 자녀에게 매를 드는 그 어머니의 마음이 느껴지는 대목이죠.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백성들의 죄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알려주시려고 그들이 경멸하고 조롱하는 사마리아와 비교하고 계십니다.
또한 하늘의 유황불로 심판을 받았던 소돔성도 언급하고 계시죠. 죄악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이 소돔성과 조롱과 멸시의 대상이었던 사마리아, 이 둘이 남유다 백성들보다 오히려 낫다고 하나님께서는 충격적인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마리아는 남유다에 비하면 그 죄악이 절반도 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소돔성은 풍족하고 걱정 없이 평안하게 살면서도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의 손을 붙들어 주지 않았다고 그 죄를 고발하고 있죠. 하나님께서는 사마리아와 소돔성이 남유다의 형과 아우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들보다 더 악한 남유다는 이제 더욱 심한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결론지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인 오십이 절입니다. 네가 네 형과 아우를 유리하게 판단하였은즉 너도 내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네가 그들보다 더욱 가증한 죄를 범함으로 그들이 너보다 의롭게 되었나니 네가 네 형과 아우를 의롭게 하였은즉 너는 놀라며 내 수치를 담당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수없이 접하게 되는 그 수많은 흉악 범죄들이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본문에 의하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태경아, 저 사람들 너무나 잔인한 범죄를 저질렀지. 그런데 말이다. 내가 보기에 너는 저 사람보다 더 흉악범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보다 저 흉악범이 더 죄질이 가볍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어떻겠습니까? 오늘 큐티 제목은 사회를 병들게 하는 죄의 전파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고 권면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티눈은 보면서 내 눈에 있는 거대한 기둥은 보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 혹시 우리 안에 있지 않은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회개하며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죄의 그 엄청난 파급력을 생각하면서 나의 그 사소한 것처럼 보이는 죄악이 공동체를 더럽게 할 수 있다는 그런 영적인 경각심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출애굽 백성들이 아간이라는 한 사람의 그 죄 때문에 아이성 전투에서 패배했던 교훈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사백구십 장 주여 지난밤 내 꿈에 라는 찬송가의 삼 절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세상 풍조는 나날이 바뀌어도 나는 내 믿음 지키리니.
이 고백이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죄가 가득했던 그 시대에 사람들의 조롱과 멸시 속에서도 방주를 지었던 그 노아처럼 생명의 빛 되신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며 그렇게 정결하게 살아가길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